오늘 말씀은 스가랴 삼 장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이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에 영의 귀를 열고 기다립니다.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겸손히 주님을 향해 나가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스가랴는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 생활할 때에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죠. 이 학개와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학개는 좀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이었다고 그러고 스가랴는 젊은 선지자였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격려했던 선지자고요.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 건축과 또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했던 그런 선지자이십니다. 결국 메시아에 대한 소망, 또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죠. 스가랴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여덟 가지의 환상을 받아서 그것을 이제 선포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오늘 이 삼 장은 네 번째 스가랴가 받았던 환상입니다. 일 절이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그래서 여기서 여호수아가 나오는데 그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하고는 다른 사람입니다. 네, 대제사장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에 그 지도자들 중에 스룹바벨 잘 아시죠? 스룹바벨이 총독으로 오게 될 때에 그때 대제사장으로 여호수아가 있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게 되는데 그 큰 역할을 했던 영적인 지도자였던 것입니다. 일 절에 여호수아가 서 있는데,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서 있는데 사탄이 오른쪽에서 대적하고 있어요. 지금 여호수아는 한 사람, 한 사람이지만 전체 문맥으로 보면은 이스라엘의 대표격으로 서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서 지금 사탄이 대적을 하고 있다. 오늘 말씀에 대적으로 나오는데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 보니까 accuse. accuse라고 하는 건 뭐예요? 헐뜯는 거죠. 참소한다고 그러죠. 다른 사람에게 가서 그것을 일러 바치기도 하고 어, 지적하고 비방하고 정죄하는 것, accuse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탄은 참소하는 영이라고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 잘못을 지적하고 비난, 비난하고 일러 바치는 역할을 하는 그런 악한 영입니다. 여호수아와 백성들 앞에서 어, 자꾸만 accuse하고 있네요. 당신들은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없고 바벨론에서 이렇게 이방의, 이방 나라에서 죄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거룩한 성전을 지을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자꾸만 정죄하고 또 비난하는 이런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죄라고 하는 것은 그 기원이 어디부터 시작이 됩니까? 에덴 동산에서 시작이 되죠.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되었죠. 바로 이 사탄이 뱀이 되어서 나타나서 너희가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같이 될 것이다. 그래서 그 안에 교만을 불러일으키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고 죄 가운데 빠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교만을 통해서 죄 가운데 빠지게 된 거죠. 그래서 사탄은 죄, 이런 교만한 마음을 불러일으키게 되고 그래서 죄 가운데 빠졌을 때, 그래서 죄 가운데 넘어졌을 때 또 비난하고 참소하는 것이 또 어, 이 사탄의 역할이라고 하는 거죠. 죄에 빠지도록 하고 죄에 빠진 모습을 보면서 비난하고 참소하는, 이중적으로 우리를 영적으로 힘들게 하는 존재가 바로 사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오른쪽에서 참소를 하는데, 오른, 오른쪽에서 대적을 하는데, 오른쪽이라고 하는 것은 더 높은 자리를 의미하는 거죠. 그 높은 곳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비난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여호수아 앞에는 여호와의 천사가 있다, 이렇게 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보통 성경에서 천사가 나오면 복수로 나오는데 여기서 나오는 천사는 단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것을 예수님으로 해석을 하고 있어요.
지금 대제사장 여호수아, 즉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오른쪽에는 사탄이 있고 그 앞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것이죠. 사탄은 지금 accuse하는, 그래서 참소하는 어, 검사 역할을 한다고 보세요. 어떤 법정을 생각을 해보면은 하나님이 재판관이시고 한쪽에서 어, 검사가 이 사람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막 아, 참소를 하는 거죠. 비반을 하는 거죠. 꾸짖는 거죠. 이 검사. 또 한쪽에서는 바로 예수님이 계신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대변해 주시고 변호해 주시는 분. 그래서 지금 검사와 변호사, 사탄과 예수님이 앞에 있고 그 앞에서 하나님께서 재판을 하고 있는지 그런 장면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절로 넘어가 볼까요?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지금 그런데 이 재판관 되신 하나님께서 피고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나무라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사탄이 막 accuse합니다. 저 사람들 죄인들이고 틀렸고 잘못했고. 그러면 제, 보통 재판관이 땡땡땡 당신들은 뭐 형을 얼마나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어, 결국은 어, 재판을 하잖아요. 심판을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희한한, 희한한 장면이 일어났어요. 검사가 막 재판관 앞에서 피고를 비난하고 막 그러는데 이 재판관이 이 검사를 나무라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할 수 있죠. 이 검사를 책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아니라 사탄을 책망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의 관계를 맺으셨어요. 비록 그들이 죄 가운데 빠져서 멸망당하고 바벨론에서 고난을 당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어요. 다시 오히려 회복해 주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사탄이 나타나가지고 막 비난하고 참소하고 틀렸다고 그러고 죄인이라고 그러고 막 어큐즈하고 그런 상황. 그것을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 사탄을 책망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사탄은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다. 은혜보다 죄와 잘못의 부족함을 초점을 거기에 초점을 맞추게 해요. 희망과 감사가 아니라 좌절과 죄책감 속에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탄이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너는 죄인이야. 너는 능력이 없어. 너는 부족해. 너는 틀렸어. 너는 소망이 없어. 넌 가치가 없어. 뭐하러 사냐? 그 인생 그래가지고. 이렇게 우리를 낙심하게 만드는 존재가 바로 사탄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우리를 좌절케 하는 것. 어, 우리 분명히 우리 하나님 믿는, 예수 믿는 성도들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 하나님의 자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성경에서 분명히 우리를 향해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로 내려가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지금 사탄이 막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여호수아를 향해서 대적하고 기수하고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또 여호수아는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불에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완전히 타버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사탄은 완전히 타서 숯덩, 숯덩어리가 돼가지고 이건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내다 버려서 거름에 써야 됩니다. 이런 상황인데 하나님께서는 겉에만 그슬린 존재가 아니더냐. 그 속은 멀쩡하다. 얼마든지 그슬린 것만 긁어내고 그것만 다 닦아주면 새 거가 되는 거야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망가진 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얼마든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란 말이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기에 우리에게는 언제나 소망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삼 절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지금 끄슬른 나무라고요. 불에 탄 끄슬른 나무라고 그랬잖아요. 더러운 옷을 입었다. 바벨론에서 이방에서 있었기 때문에 끄슬렀어요. 죄가 묻었어요. 옷이 더러워졌어요. 그런데 사 절로 가니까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그랬어요. 끄슬린 그 건 옷을, 더러운 옷을 이제 벗기고 새로운 깨끗한 정결한 옷을 입혀주시겠다는 것이. 그게 뭐예요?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다. 제거라는 단어가 아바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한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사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죄를 제거했다고 하는 것, 죄가 이제 멀리 떠나버렸다. 바로 그 자리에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 없다, 그런 말씀이라는 거예요. 내가 너의 죄를 날려버릴 것이다. 이제 아름답고 의롭고 깨끗한 옷을 입혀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사 절에 있는 말씀이죠. 마지막 오 절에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바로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결한 관을 씌워주셨다. 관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존귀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존귀하게 여기신다. 비록 바벨론에서 종살이하던 그슬린 존재이지만 다 씻겨주시고 새로운 옷을 입혀주시고 관을 씌워주시며 너는 내가 사랑하는 자다. 나의 사랑받는 존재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너는 귀한 자들이다. 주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하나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서 있는 우리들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가치 있고 귀한 존재로 세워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큰 은혜요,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로 주님을 찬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새롭게 우리를 입혀주시는 옷이 뭐예요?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 십사 절을 읽어보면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둠이 아니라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을 이를 도모하지 말라. 빛의 갑옷을, 빛의 옷이 어둠에 들어가지 말라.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었어요. 정욕을 위해서, 세상의 더러운 것을 위해서, 쾌락을 위해서 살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내가 정결한 옷을 입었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은 더러운 것을 피하게 돼 있어요. 근데 내가 더러운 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을 때 에이, 이판사판 아무데나 뒹굴게 돼 있단 말이죠. 늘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에게 정결하고 깨끗한 의의 옷, 그리스도의 옷을, 빛의 갑옷을 입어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나를 그러한 고백을, 나를 그렇게 바라보며 고백할 때에 그런 죄를 멀리하며 이 주님께서 나를 의롭게 해주시고 깨끗하다 인정해 주셨으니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거룩하게 살겠습니다. 결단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주님과 함께 있는 우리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들을 바라보면서 그슬린 그러한 불에 그슬린 그러한 나무다. 그래서 그슬린 그 더러운 옷을 벗겨주시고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왕관을 씌워주시고 존귀한 관을 씌워주시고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감사로 찬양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탄이 앞에서 대적합니다. 어큐즈합니다. 참, 참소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너는 귀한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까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주님께서 주시는 이 복음을 붙들고 우리를 대적하고 참소하는 악한 영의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메시지를 늘 들으면서 그것을 가슴에 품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거룩한 길을 향해 힘차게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서 있는 저희들 그 어, 오른편에 우리를 대적하고 있는, 우리를 참소하고 있는 악한 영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앞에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우리를 죄 없다 인정해 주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덧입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한 존재로 받아주시는 은혜, 오늘도 감사하며 찬양하며 확신을 가지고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